Island boy.
어렵다.
Island boy.
Island boy, I'm just island boy.
같다 진짜.
하, 맞네요, 맞네요.
마지막 경기가 될지 한 경기가 더 있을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전력
아, 그래요? 저도 전력입니다. 네네.
자, 뭐
가시죠.
오케이요, 좋아요.
아, 화이팅!
하나, 둘. 진짜 수준 높은 경기 나올 겁니다. 왜냐? 제가 이 두 명을 다 쳐봤거든요. 세계 선수권 수준의 실력을 갖고 있다. 오, 잘 쳤다. 무조건 두 눈 감고 봐도 뻔해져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이거예요.
제발 끝이었으면 좋겠네요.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진짜 한 방이 없네. 죽는 소리 하기, 앓는 소리 하기.
Island boy, Island boy.
아, 이 방법은 너무 길어졌어요.
와, 봤어.
하지만 디펜스는 좋죠.
오유, 빠졌네.
Island boy, Island boy.
어렵다.
Island boy, I'm just island boy.
같다 진짜. 이거 도전을 했네.
아이고, 이걸 이렇게 쳤네.
I'm an island boy, island boy. 어! 잠깐만!
네.
야, 제발 이때 진짜 열심히 해줘야 돼.
많이 먹어봐라.
그래, 너도 1승 해라.
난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진짜 존나 많이 먹어봐. 배 터질 때까지.
배탈 날 때까지 먹어?
사고 30인분 먹방쇼.
Island boy, island boy. 와, 개어려운데!
이건 내가 볼게. 같이 보자.
아, 난 이게 알려줘, 키를. 아! 그렇지. 이게 안 되면 안 되지.
5개면 많이 벌어졌는데요.
이 선수 작정했어요.
6개 차이.
아, 잠깐만. 진짜 첨예하게 하셔.
오, 고수.
초반에 밀고 나가야 돼, 처음에.
7개가 사라졌다.
한 큐를 쳤는데 그냥
왜 이렇게 길어지냐?
까비.
2이닝째인데 점수가 몇 개를 벌어진 거예요.
절반이 삭제됐어요.
한 번밖에 안 쳤다고요.
그의 핑거 스냅 한 번에.
설마 이것도.
그렇죠. 이게 점수가 벌어지니까 별게 다 고민되거든요. 그렇지.
어! 안 켜야지 있다고 할 수도 있었어.
여기서 맞고 죽는다면. 하지만 너무 똑같이. 아, 덜덜. 뒷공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덜덜.
아!
오?
아니.
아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우씨. 부담스러운 건 어쩔 수 없어. 우리도 봐야 되니까.
아니, 그럼 나도 오케이 이렇게 쳐.
와, 승준아 지지 쳐라 그냥. <laughs> 저 터졌다.
괴물 만들어놨어 왜?
역대급 최단기간 살인사건. 덜덜.
쓰리야 야, 네.
끝내. 오.
야, 잠깐만.
야!
비상.
찬스, 찬스. 한 걸음 두 걸음 가다 보면 어느새 동점 될 수 있어.
와, 씨, 너무 애매하게 쳐놨네.
끌어서 온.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아, 이게 무슨 안 돼, 거기는.
아, 퍼펙트로 지나봐요.
와. 야, 어려워, 대신.
내가 어려운데 근데?
조금 어려워, 어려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막 어렵진 않다. Good. 해보자, 해보자.
아, 야, 뭐야, 뭐야!
20다.
아, 야, 진짜 큰일 났네. 뭐냐?
야, 얘 몽공이 아니고, 아, 이 공은!
모르겠다. 3경기, 4경기 가자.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빵꾸의 마술사. 역시. 아, 너 알고 있었어. 이렇게 될 거라는 거. 회사 이렇게 만나면 사경기 가더라. Good. Nice shot.
GG요. 서렌이요.
공이 그냥 알아서
야, 씨.
안 돼요. 뭐야, 뭐지?
뭐 봐라. 야, 얘 뭐야?
또라이야? 하나 남았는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쿠션인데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요?
전성기 라토로 그 이상!
아, 어떤 매직쇼를 보여주실까요? 서서 볼게요. 이렇게?
우야, 씨발.
아,
아유, 한 번만 해보자. 빵점으로 지고 싶진 않아. 오, 이 나라 행복지수 높이는 애국지가 누구? 전화기 악몽을 두 처음으로 나
저 친구 분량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제발.
어우.
오, 나이스.
아! 나 그렇게 세게 쳤니?
기묘하다.
오, 나 행복지수 높이는 애국자가 누구?
오, 나이스.
길다. 좀 길다.
아, 까비. 오히려 좋아.
세리형 돌려줘. 그리고 빠져줘.
콩이 어려워.
인사이트 공유 가능한가요?
접시 안 되지.
접시를 치는 건 진짜 무리한 생각이야.
아씨.
뭐 없었죠?
아, 아무래도
아씨, 얇게 안 되는데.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아니, 내가 지금 얇게가 아까 쳐봤는데 안 되더라고.
아, 양쪽이 안 맞아? 그쵸, 이거 얇게 피할 수가 없는 쿠션. 그렇지, 이거 충분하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반찬 투정 금지. 얇게. 이야, 얇기를 얇기로 극복. 근데 그 뒤에 또 일자.
아, 이거 진짜 기회인데. 아, 내가 이걸 전체적으로 못 치는 신기한 말이야 내가.
이것은 위험하군요.
큐를 놨습니다.
뒤로가 아, 제발 부담스럽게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못 보겠어요. 내가 봐드릴게요. 뒤돌인가요? 어, 씨발.
그러니까 네가 이겼으면 나도 지금 편하게 보는데 네가 응원 안 했잖아요.
응원해 보자. 아니, 초반에 10개 치는데 어떻게 응원하냐 너를. 이 초이스가 정말 정확하다. 정말 흠잡을 데가 없이 완벽하다.
자, 3경기로 가시죠.
안 끝났어요, 이 사람아. 이겨주세요. 선택지가 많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오자 너 찬스!
아우! 우와.
어?
그래. 1자. 채영 씨 자신이 없어요 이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래. 너는 하지.
뭐야?
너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야, 뭐야!
노는 게 제일 좋아. 노는 게 난 제일 좋아.
어떻게 저렇게 해준다. 안 끝났어.
안 끝났지.
소리만 들으면 끝난지 않다 우리는. 끝났어. 끝났어. 여기서 끝났어.
Island boy, island boy, 'cause I'm an island boy. Island boy, island boy, 'cause I'm an island boy. Island boy, 'cause I'm an island boy. Island boy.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아, 씨. 아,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12개 쳐봐. 아, 좀 제발. 어, 쳤네? 하나, 하나.
와, 다행이다 진짜.
It's an island boy.
잘 쳤다.
아, 뒤로 빠지냐?
10개 남았습니다. 어쩌면.
뭐야? 포기하지 않아.
그래!
기범이 형의 제자, 나 최양지 형님의 제자.
그렇지. 야, 또 갔다, 또 갔다.
천하통일을 꿈꾼다.
나노마신 김승주 출동.
I'm the Korean top class 힙합 나블라스.
까비.
네.
아, 편하게 좀 가려고 했더니 이렇게 되네 또.
알른보이한테 처발렸습니다. 앓는보이 강하군요.
와, 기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또 이기고 날먹한다.
운명은 벗어날 수 없다.
나 실력은 없지만 돈은 안 내는 자, 그렇게 생각할게.
자, 여러분 큰 기대하셨을 텐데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결국 뭐 재밌게 즐겨봅시다.
그래요.
아이, 우리 영상 많이 좀 좋은 거고 서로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뭐 당구 선수 할 겁니까 우리가?
네, 즐겨봅시다.
재밌게 치면 되죠.
재밌게 칩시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약속!
약속.
재밌게.
오케이.
오케이.
꼭지 걸고
내일 진짜 재밌는 거 돌아올까 배꼽 잡고 오세요, 여러분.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알른보이, 알른보이.
보이, 보이.
아, 진짜.
뭐 맨날.